일단 이 강의는 한국사 능력시험에 초점을 맞춰서 강의를 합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하는데 한국사 능력시험이 이제 그 5월달에 또 있는데 1월달에 이제 한번 있었죠. 5월달에 또 있는데 그 시험을 대비를 하는 그런 강의로 합니다. 자, 여러분들 그 책이 이제 기다리던 책이 왔는데 디자인 어때요? <laughs> 이게 옛날 그 디딤돌을 만드시던 분이 그 디자인을 해가지고 옛날 디딤돌하고 거의 똑같아. <laughs> 여러분들 그 한 장을 넘기면 이제 저자 약력 나오죠? 선생님 약력이 나오고 그 밑에 보면 그 교재 공부 방법이 나와요. 잠깐 설명을 할게요. 그 한국사를 공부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거기 이제 머릿말에도 나오지만 한국사가 여러분들 그 알다시피 시간을 다루는 학문이잖아요. 그죠? 과거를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과거. 근데 과거를 공부를 하고 그걸 통해서 현재를 분석을 하고 미래를 대비하는 그런 학문이기 때문에 시간에 대한 개념이나 사고력이 제일 중요해요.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면 연표를 활용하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온다는 얘기죠. 연표. 그 다음에 역사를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건 과거의 사실을 공부하는 건데 과거 사실을 우리가 직접 보거나 재현할 수가 없거든요. 이게 이제 역사학의 딜레마인데, 그래서 역사적 기록을 보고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그죠? 기록. 옛 사람들이 써놓은 기록을 가지고 공부를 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사료가 굉장히 중요해요. 사료가. 요즘에 특히 공무원 시험도 마찬가지고, 원래 이게 수능에서부터 그렇게 시작이 된 건데, 수능이나 한국사 능력 시험은 이미 거의 100% 사료 제시형 내지는 자료 제시형으로 문제가 나와요. 이 한국사 능력 시험 같은 경우는 자료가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죠. 이제 문제를 이제 풀다 보면 알겠지만, 이제 기본 사료, 옛날 그 문헌 사료는 기본이고, 연표라든가, 그다음에 지도라든가, 그다음에 뭐 이 포스터라든가, 뭐 역사 신문이라든가, 굉장히 다양하게 자료가 제시됩니다. 그러니까 자료를 분석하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또 이제 하나가 뭐냐면 역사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알아야 돼요. 개념. 그래서 그 기초적인 역사학만 쓰이는 기초적인 개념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많이 쓰는 시대라는 개념 있죠. 시대. 시대라는 개념, 어느 시점부터 어느 시점까지를 한 시대라고 그러잖아요. 다른 학문에서는 그런 거 안 쓰죠. 그런 용어들이 좀 있고, 또 시대별로 쓰이던 용어들이 있어요.
그 예를 들어서 백정이라는 용어가 고려시대 나오면 이거는 일반 농민들을 백정이라고 얘기를 했죠. 근데 이제 조선시대 이후부터는 이게 도축업자, 로 그 일컫는 말로 바뀌었다. 그런 식으로 얘기한 적 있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시대별로 어떤 그 시대의 특성을 나타내는 개념들이 있어요. 그런 개념들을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연표, 사료, 그 다음에 개념, 이걸 종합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일단 한국사 능력시험 같은 경우는 초중급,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초등학교 한 5, 6학년부터 고등학교 1학년 애들까지 보게 되는 게 초중급인데, 여기서는 개념 위주의 문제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개념만 알면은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많이 나오는데, 우리가 지금 대비하는 건 고급이거든요. 고급 문제는 개념 문제가 거의 안 나와요. 개념을 안다고 생각하고 문제를 출제하기 때문에 그런 개념 문제가 나오면 이건 뭐 1분 거리도 안 되거든요. 한 10초 만에 해결이 되기 때문에 안 나와요. 그래서 그 개념 문제는 많이 안 다뤘어요. 이게 초중급에 나오는. 그 대신에 요 이제 자료, 이 우리 책을 보면 이 고딕체로 굵게 표시된 부분들이 있어요. 이게 많이 나오는 개념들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강조를 해놨어요, 선생님이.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8페이지에 만약에 보면은 신석기 혁명하면은 그 농경과 목축, 뭐 조계혼 이런 개념들 있잖아요. 이런 개념들을, 중요한 개념들을 고딕체로 해놨으니까 이제 웬만큼 한국사 공부가 된 친구들은 이 개념에 대해서 알 텐데, 모르는 친구들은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다 설명을 해주는데, 만약에 시간상 설명을 못 해줄 때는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 가지 그 인터넷을 찾아본다든가 해가지고 공부를 해야 돼요. 책을 보거나. 그래서 개념이 부족한 친구들은 그렇게 채우시기 바라고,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종합적으로 공부를 해야지 실력이 늡니다. 그래서 연표를 특히 이 책은 다른 책보다 연표에 신경을 많이 썼어요. 연표에. 우리가 한 3강까지는 한 3일, 이제 요 앞에 부분은 사실은 구석기, 신석기 이런 부분은 연표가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요. 연표 뭐 쓸 게 없어요. 그죠? 근데 이제 삼국시대 들어가면서부터는 연표 활용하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여러분들 여기 보면 이제 연표란이 있고 다 연표를 쓸 수 있게끔 공간을 확보를 해놨어요, 선생님이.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연표를 직접 만들어 봐야 돼요. 손으로. 여기도 머릿말에도 있지만 손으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 학교 다니시면서, 그리고 지금 학교 다니는 친구들도 있고 이제 졸업한 친구들도 있고 그런데 연표를 작성할 때 컨닝 페이퍼를 만드는 심정으로, 그 노력과 열정으로 <laughs> 연표를 만들면 굉장히 국사 실력이 늡니다. 컨닝 페이퍼들 다 만들어봤죠? 그죠? <laughs> 웃는 거 보니까. 선생님은 사실은 양심적으로 얘기해서 학교 다니면서 컨닝을 해본 적이 없어요, 진짜로. 표정들이 왜 이래? <laughs> 진짜로. 근데 한번 컨닝의 유혹에 빠져서 한번 컨닝 페이퍼를 만들어 본 적은 있어. 만들어 본 적이 있는데, 이제 굉장히 어려운 이 전공 필수였는데 그걸 패스를 안 하면 이제 졸업이 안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제 컨닝 페이퍼를 막 만들었어요. 근데 컨닝 페이퍼를 만들기 전에는 그 과목에 대해서 이해를 못 했거든. 근데 컨닝 페이퍼를 다 만들고 나니까 다 이해가 가는 거야. 그거를 만드는, 그러니까 컨닝 페이퍼 여러분들 만들려면은 이게 요약을 해야 되잖아. 뽑아서 요약을 하고 정리를 해야 되고 잘 보일 수 있게 딱 나열을 해야 되고 그 작업을 하면서 그 과목이 그냥 뚫려버린 거야. <laughs> 그래서 결국은 컨닝 페이퍼를 활용을 안 하고 시험을 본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이러면서 야, 이 컨닝 페이퍼라는 게 상당한 이게 노력을 요하는 거고 이거 하면서 진짜 이게 공부가 되는구나. 그죠? 그런 경험들 다 해봤지, 한 번씩. <laughs> 그래서 컨닝 페이퍼를 만드는 그런 심정으로 연표를 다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수업 시간에 이제 중요한 연표, 많이 나오는 내용들은 또 설명을 할 거예요. 이렇게 하시고, 사료를 위해서 이제 연표 학습이 된 상태에서는 여기서 이제 구체적으로 사료 학습을 쭉 들어가거든요. 여기 선정된 사료들은 지금까지 공무원 시험, 한국사 능력 시험, 수능 할 것 없이 많이 나왔던 사료들을 완전히 엑기스만 뽑아가지고 넣은 겁니다. 그러니까 가끔 가다가 예를 들어서 공무원 시험 7급 같은데 전혀 안 나오던 특이한 사료가 나오는 경우는 있어요. 7급 시험 같은 경우는. 근데 9급 시험이라든가 한국사 능력 시험에서는 늘 나오던 사료들이 계속 나옵니다. 늘 나오던 사료들이. 그게 이제, 그 학자들이 선호하는 그런 사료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료를 공부를 하면 거의 한국사 능력 시험이나 공무원 시험이나 90% 이상이 커버가 돼요. 90% 이상이, 이제, 나온다고 보면 돼요. 90% 이상 나온다, 여기서. 그렇게 생각을 해서 단기간에 어떤 한국사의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아주 중요 사료들을 선생님이 뽑았어요. 몇 달 동안 자료를 수집해서 뽑았거든요. 그래서, 그 사료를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에 이제 기출문제를 여러분들이 쭉 풀면서 단원마다 있는 기출문제 풀면서 내용을 완전히 익히면 됩니다.